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낚시를 하면서 조금 느꼈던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저수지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래도 바람이 불어도 뒤에 보시면 또 좌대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을 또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작년 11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유튜브 낚시 콘텐츠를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뭐 처음부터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지금은 정말 조금 마리수를 <laughs> 하고 있지만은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시즌에 시작한 게 아니라 이제 겨울에 시즌이 끝나갈 무렵에 시작을 해서 그 어려움은 정말 진짜 말도 못하죠. 뭐 진짜 연속 10번 꽝을 칠 때도 있었고 낚시 유튜버 분들에게 댓글로 자문을 구하고 그리고 포인트도 소개받아서 가봤지만은 이 배스가 정말 잡기 힘들구나. 지금도 뭐 마찬가지지만은 그래서 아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처럼 초보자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제가 조금 경험했던 경험 그리고 저만의 어떤 배스를 만날 수 있는 노하우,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거주 지역이 경기도 용인에서 지금 거주하고 있고요. 아래 지역 분들은 다양한 필드에서 정말 배스 낚시하기 좋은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있지만 서울 경기권 같은 지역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은 정말 어떤 이 배스 낚시하기 좋은 그런 포인트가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입원료를 내야 되는 상황인 거고, 뭐 적게는 5,000원부터 10,000원까지 이렇게 입원료를 내면서 낚시를 해야 되고요. 거의 대다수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말에 낚시를 많이 가시겠지만 저는 프리랜서라 평일 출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새 다 힘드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지금 아니면 여러 군데 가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다양한 포인트를 많이 돌아다녀 봤습니다. 뭐 서산, 뭐 보령, 충남, 뭐 청주, 그리고 뭐 아래 지역까지 해서 다양한 포인트를 가봤는데 날씨가 좋아지고 이제 배스 활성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한 겨울보다는 그래도 배스 만나기가 굉장히 수월해졌고요. 제가 배스 만나기 위해서 오전 피딩 타임과 그리고 오후 피딩 타임 맞춰서 낚시도 많이 해봤습니다. 일단은 배스 낚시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 이제 배스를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은 일단은 첫 번째로는 남들보다는 조금 부지런해야 됩니다. 정말 발품도 많이 팔아야 되고요. 정보도 많이 검색을 해야 됩니다. 대다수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네이버 블로그라던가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정보를 얻으시겠지만 지금은 거의 많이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얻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낚시 유튜버 영상을 보시고 찾아가는 거는 조금 반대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그분들이 다녀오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난 뒤에는 그 포인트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기 때문에 이미 그 포인트는 이제 끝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러 포인트를 많이 검색을 해 놓고, 그리고 날씨를 보고, 그리고 주위에 자문을 구해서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해서 조금 일찍 평일에 출조를 해서 낚시를 하는 편이고요. 최근에 제가 초평지에서 정말 재미있게 낚시를 했었는데 알짜리 포인트죠. 바람이 너무 분다. 알짜리 포인트에서 정말 낚시를 재미있게 했는데 그 영상도 사실은 제가 업로드하는 게 한 3, 4일? 길게는 일주일 뒤에 업로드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5월 13일이거든요. 5월 13일이고 엊그저께도 초평지를 갔다 왔었고요. 아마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알짜리가 거의 끝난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에 갔다 왔을 때 이미 배스들의 알짜리가 많이 보이지 않았었고 거의 이제 부화해서 이제 배스들도 연안에 많이 붙어있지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이제 배스 낚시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부지런함과 타이밍인 것 같더라고요. 부지런함과 타이밍. 그러니까 그 때가 잘 맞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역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무슨 월등한 낚시 기술과 실력이 있지도 않고요.
저 역시 많이 발품을 팔고 그 다음에 온라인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루어 채비라던가 웜을 검색을 하고, 그리고 뭐 주위에 캐네디안 배스맨이라던가 우리 인간 어탐기 형님이라던가 좀 주위 분들에게 많이 조언을 구하는 편입니다. 날씨가 좋아져서 이제 뭐 배스 낚시하기에 굉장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뭐 아래 지역뿐만 아니라 일단은 뭐 서울 경기 지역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배스를 쉽게 조금 볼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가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채비는 저는 일단 좀 가벼운 채비를 초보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가벼운 채비를 쓰기 위해서는 일단 스피닝 낚싯대가 좀 필요하고요. 라인도 얇아야 되고 웜도 좀 작은 사이즈, 그러니까 배스들한테 어떤 이질감이 없고 쉽게 물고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채비, 그러니까 즉 tiny fluke, 좀 작은 채비들을 좀 추천을 합니다. 유튜브 영상에는 정말 수많은 이 배스낚시 유튜버 분들이 좀 사이즈가 큰 런커급의 배스들을 잡기 위해서 큰 채비들, 좀 무겁고 큰 채비들을 많이 사용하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그런 채비를 따라 해서 거의 잡을 확률이 저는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운이 좋아서 타이밍이 맞아서 잡힐 수는 있겠지만은 일단 좀 작은 채비를 통해서 좀 작은 배스들이 쉽게 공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조금 쉽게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재미를 붙이시고 하나하나 단계를 올려서 좀 다양한 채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낚싯대 하나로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낚싯대가 두 대입니다. 스피닝대와 그 다음에 이제 베이트대 두 대인데, 왜 낚싯대를 여러 대를 가지고 다니고 여러 채비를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조금은 이해가 가는 편이거든요. 그 포인트에서 상황에 맞게끔 사용하기 위해서는 좀 다양한 채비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채비를 계속 바꿔주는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세팅을 해놓고 낚시를 해야 된다라는 거. 시간이 가면서 조금씩 이제 공감대, 그러니까 좀 전문적으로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의 어떤 왜 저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느끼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낚싯대가 두 개입니다. 두 개. 지금 오늘 집에서 또 라인을 새로 다 갈고 세팅을 다 해놓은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하나는 이제 UL대고요. 하나는 이제 MH대입니다. MH대.
이제 라인 UL대 같은 경우는 이제 4LB를 좀 감아놨습니다. 좀 얇은. 네. 그리고 이 MH 때는 12LB를 감아놨습니다. 이제 날씨가 좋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조만간 이제 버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MH 때는 조금 라인을 조금 더 한 단계 더 두꺼운 라인으로 이제 교체를 해놨고요. 아무래도 활성도가 좋아지기 때문에 이제 루어들도 조금씩 사이즈가 커지는 그런 루어로 채비를 교체해서 아마 낚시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낚싯대 두 대로도 충분히 정말 즐겁게 재미있게 낚시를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이 스피닝 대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어떤 이 낭창함과 그리고 이제 이 배스를 랜딩을 했을 때 이제 밀당하는 그 느낌이 너무 재미있고 좋아서 UL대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최근에 보시면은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알짜리 공략은 보시면 이 MH대 베이트대로 랜딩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알짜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보고 느낀 경험상 굉장히 재밌었던 건, 일단 물속에 있는 배스를 눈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치를 확인을 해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상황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낚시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게임으로 치면은 맵 핵을 조금 키고 하는 느낌? 네, 맵 핵을 조금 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얍삽한 <laughs> 느낌인데, 약간 페어플레이적인 느낌은 안 들지만은 그래도 경험이기 때문에 이번 알짜리를 통해서 이러한 낚시 방법도 있구나, 굉장한 또 매력을 느꼈고 재미를 느꼈습니다. 알짜리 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산란을 하는 배스는 기본 이제 3자부터 제가 산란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덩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 UL대의 얇은 라인으로보다는 그래도 조금 이 베이트 때 강한 라인으로, 와씨 바람 왜 이렇게 부는 거야? 그래도 이 베이트 때 두꺼운 라인으로 공략을 해야 라인의 터짐도 방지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뭔가 안정적으로 배스를 랜딩할 수 있다라는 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저는 UL대 낚싯대를 선호하지만은 그래도 이 베이트의 매력도 있다라는 거, 네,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차피 저도 11월, 12월 1, 2, 3, 4, 5 이제 7개월 정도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했는데, 뭐 고수분들에게 있어서는 좀 웃긴 이야기겠지만 초보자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조금 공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제가 지금까지 낚시를 하면서 조금 느낀 점, 그런 노하우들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장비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제가 볼 때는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피닝 때 얇은 라인 가지고 그리고 가벼운 채비로 공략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배스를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배스 낚시의 목적은 배스를 만나는 게 목적이지만은 그래도 그 과정을 재미있게 즐기시다 보면은 어떤 낚시에 대한 매력에 점점 더 낚시에 대한 매력에 점점 더 빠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조건 잡아야지 잡아야지 신경을 곤두세워서 낚시를 하시게 되면은 금방 지치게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을 좀 즐기시고요. 처음부터 큰 배스를 만나려고 하는 욕심보다는 조금 가벼운 채비를 통해서 낚시를 하셔서 배스를 만나고, 아, 이런 채비에 이렇게 배스들이 반응을 하는구나 조금 느끼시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조금 더 재미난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 역시 지금 뭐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분명 제 채널에는 분명 낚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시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조금이나마 낚시하는 영상도 좋지만은 이런 조언, 이런 그냥 저의 경험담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함으로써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경험담, 저의 어떤 경험 이야기를 통해서 초보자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무언가 궁금한 점이 있더란가, 무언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요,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앞으로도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